하고 해야겠구나.
들었어요 그거.
신디케이트 암살 그거랑 해가지고.
마이크 왜 저래.
아, 솔직히 워프레임 너무 재밌어서 오랫동안 서비스 해줬으면 하는데 영원히. 그 될까?
사람이 많으면
워프레임 회사에 가입하고 싶다. 가입이래. 취직. 하야.
아우 근데 파쿠르 코스 안 한지 꽤 돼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네.
까지
오, 슈퍼맨이다 이거.
파쿠르 코스 어디?
아, 파쿠르, 아, 잠깐, 파쿠르 코스요?
도르몬드의 스네칭.
일단 우리 대련해가지고 그 버그 먹으실래요?
버그요? 버그.
아, 파쿠르 하면은 내 파쿠르용으로 모딩 짜가지고 오면 되는데. 아, 괜히 아틀라스 했네.
에?
아틀라스 들어가가지고.
마이크 이상해요.
어 그거 별로 상관없. 어떻게 하는지 말해드릴게요.
어떻게 해요?
루트가 있어서 원래 이게 중로 들어가면 좀 오래 걸려요. 근데 편법이 되게 많거든요.
공방이 날까?
아, 편법이요? 정식 루트로 해가지고 항상.
정식 루트는
튕기셨지 않나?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
네. 제가 있는 곳으로 와세요.
근데
제가 있는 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삼월 이일에 삼 학, 삼 학년 이 반으로 어,
저장해야 되면 로켓을 보면 안 되는데
저는 여기서 애쉬를 하기 때문에 항상 그래서 아틀라스 들어봤습니다. 나 무기가 안 들어지는데?
저 무기 그
나 무기가 아예 안 들어져요. 어, 됐다. 들었다. 에너지를 채워야 된다. 에너지 채워야 된다. 아, 싸우지 마요. 우리 싸우지 마요. 한 개 해보려고 했는데 뭐를.
에?
기다려봐요 이제. 나 에너지 좀 먹고.
뭐요?
에너지 좀 먹고 한 개 해보려고요. 가만 서 있어봐요. 어, 지금 이거 해도 무슨 거니까. 오, 한 방이야.
아,
원펀치. 와, 오진다. <laughs> 개오진다.
저 체력이 합쳐서 이백도 안 넘어요.
네? 이게 가능합니까?
피에다가 체력 모딩 하나도 안 넣어놨어.
어, 뭐야. 됐다. 내가 먼저 잡았다. 역시 슈퍼맨이야.
그냥 코스 한번 갑시다.
오, 우리 슈퍼맨. 네, 이제 그 거기 거기 파쿠르 하는 곳 찾아. 여기 아닌데, 여기 엘리베이터인데, 여기도 아니고 저쪽인갑다. 원펀맨 들고 왔으면은 오졌겠다. 여긴가?
여기 아닌데? 왜 이렇게 복잡해 우리 클랜은. 예쁘긴 한데.
있나요 아직?
여긴가? 여긴가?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텔레포트 포탈이 있어요?
있죠.
그런데 만들어 두신 거 아닌가?
텔레포트 포탈로 가야 될 땐요. 아틀라스 개 느려가지고 내가 속도 러쉬 넣으려고 아틀라스에 포작하면은.
뭔지를 모르겠네.
아... 링존이고 시스템존이고 어디요?
아, 여기다.
오버스페이스 존이요? 아, 런, 런 오버 observation 여기
런 어쩌고 네, 거기.
여기서 아 저기다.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반대로 가야 돼가지고.
예, 반대로 가야 돼요?
반대로 가서 루트를.
음.
저 피가 없어요 근데. 아 잠깐만.
피는 상관없어. 떨어졌어, 참.
그 여기서 어떻게 가요? 위로. 벽타기로?
네?
여기서 어, 위로 어떻게 간대요? 벽타기로?
나 왜 에임 글라이드가 안 되지? 오류 걸렸나? 저 에임 글라이드가 안 되거든요. 왠지 몰라도.
네?
클랜도장 다시 초대 좀 해주세요.
네. 뭐 그런 버그가 다 있지?
보스 등장.
반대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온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바오반 아미스티스 헬멧 설계도가 떴던데. 호시데스네. 어, 안돼. 전체적 최고 기록이 영 점 영이 초. 이야, 저게 사람이 가능한 일이냐. 편법 오진다. 어, 여기 벽타기가 안되나?
반대로 가셨어요?
가고 있어요, 저. 떨어져가지고.
백이십칠만 떴다.
떨어졌다. 아, 쌍. 잠 다시 갈게요. 아, 이렇게 가면 안 되구나. 아, 이 개어려워. 아까 전엔 잘 됐는데 지금 또 다시 하니까 안 돼, 이거.
와우.
이거 그냥 그러면 일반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아니야, 다시 갈게요. 애플 얘는 뭐지? 누구지? 왔어요.
스카이프 소리가.
원래 여기에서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로 여기로
네.
나와라 이 쓰레기들아.
넘어간 다음에 샹 기다려봐요.
네.
너무 세가지고 여기로 와가지고 여기서부터 가서 여기로 계속 가야 되잖아요.
네.
여기로 다시 와보세요. 여기서 딱 시작을 해요.
네.
저기에 보시면
짝대기 이거요?
바로 앞에 예, 기둥 같은 거 저기 저거 저기 기둥이 많은데 아니 노 뒤로 와보세요.
요거요? 네. 왔어요.
보시면 기둥이 여덟 개가 있거든요.
네.
네 번째 이상으로 가면은 떨어져요. 내 밖으로 차출이 돼요.
네.
그러니까 세 번째
오.
여기에서 세 번째 기둥까지만 이렇게 불리고 또 뛰어서 여기까지 오세요.
아, 네.
여기까지.
님이 들어가서 안 돼요, 지금. 네, 일단 보고 있을게요.
여기까지 왔으면은 원래 정식 루트는 여기로 가서 벽 가고 다 올라가고 위로 내려가는 건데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네. 네. 오, 저렇게도 갈 수 있구나, 저기를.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 돼요.
네. 어, 네, 거기서요.
여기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되고
네.
여기부터 그냥
오.
제가 얼마나 단축할 수 있는지 뭐
일단 지금은 이런데, 오케이, 해보세요, 한번.
실수만 안 하면은 빠르게 될 겁니다.
야, 저렇게도 되네? 오, 미친. 아틀라스인데, 근데 나는. 야, 뭐야, 십팔 초. 와, 어진다. 아, 난 떨어진다, 안 된다. 여기서, 어, 뭐야.
저는 근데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아, 요렇게구나.
나가셨어.
나중에 다시 오신대요.
음.
그래도 이십사 초면 빠르네. 한번 떨어졌다 해도. 이미 임무가 완수된 방이라니? 누군데 초대를 하신 거지? 저도 그럼 밥 먹고 올게요.
일로 와.